슬프다. 나는 아직도 감옥과 같은 이 서재 안에 죽치고 있단 말인가. 여기는 저주받을 음산한 돌벽의 굴. 다정스러운 하늘의 빛까지도 여기에는 채색된 유리창을 통하여 희미하게 흘러들어올 뿐이다. 좀 먹고 먼지에 덮인 책들이 높고 둥근 천장 가까이까지 쌓여서 이 방을 비좁게 하고 있다. 책마다 연기에 그을린 종이가 꽂혀 있다. 주위에는 유리병과 깡통들이 놓여 있고 온갖 실험도구로 가득 차 있다. 이 방 안에는 대대로 물려받은 가구까지 들어있다. 이것이 너의 세계라니. 이것도 하나의 세계란 말인가. 이래도 너는 내 심장이 가슴 속에서 불안하게 압박을 받고 있는 걸 이상하다고 생각하는가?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고통이 너의 생명의 약동을 가로막고 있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는가? 신이 인간을 위해 만들어주신 약동하는 자연 대신에 연기와 곰팡이 속에서 동물과 인간의 해골에 쌓여 있단 말이다.